기독교 신학개론 서론 서론. 기독교 신학을 이해하기 위한 첫 출발은 인간 존재 속 깊이 자리 잡은 종교성을 살펴보는 데 있습니다. 종교는 단순한 사회적 산물이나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초월자에 대한 인간 본성의 깊은 갈망을 드러냅니다. 기독교 신학은 이러한 종교적 감각을 단순한 인간의 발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 마음에 심어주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해합니다. 종교적 본능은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온전히 충족될 수 있는 본질적 갈증입니다. 종교의 기원. 종교는 인간이 스스로 신을 찾아낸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부터 인간 안에 심어주신 초월에 대한 본능적 열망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 본능은 모든 시대, 모든 문화에서 다양한 종교적 형태로 나타나지만 그 근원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에 있습니다. 2. 기독교와 종교 일반의 차이. 세상의 종교는 인간이 신을 향해 나아가려는 시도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신을 찾고자 노력하지만 죄로 인해 완전한 진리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는 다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먼저 찾아오신 은혜의 역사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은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기독교 신앙은 인간의 노력이나 종교적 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기계시에 뿌리를 둡니다. 3. 종교의 한계와 기독교의 독특성. 종교적 추구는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 왜곡되고 한계에 부딪힙니다. 참된 하나님 지식은 인간의 사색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하셔야만 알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를 믿으며 이 계시만이 참된 구원과 진리로 이끄는 유일한 길임을 선포합니다. 4. 결론. 종교는 초월에 대한 인간 본성의 갈망을 반영하지만 구원의 참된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계시에 있습니다. 기독교 신학은 인간의 종교적 시도를 넘어 하나님께서 친히 열어주신 구원의 역사 위에 세워진 진리의 학문입니다. 결국 기독교 신학은 하나님을 찾아가는 인간의 여정이 아니라 인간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기록을 배우는 여정입니다.